이 손이 여기에서 여기로 튀어나온 순간부터 스윙 궤도는 급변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드레스 때 손 위치와 임팩트 때의 손 위치가 최대한 동일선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것도 상당히 기본적인 부분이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골프교습가 이종훈입니다. 오늘 내용은 우리 구독자님께서 요청을 주셨던 부분인데요. 음, 시작 전에 일단 제가 먼저 스윙을 어, 따라서 한번 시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주변에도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세요. 고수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자, 어떤 건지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기 바랄게요. 네. 어, 지금 일단 뭐 푸시 슬라이스가 나왔지만 지금 저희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셨던 내용은 뭐냐면 클로즈 스탠스를 섰단 말이죠. 클로즈 스탠스. 근데 공이 왼쪽으로 가다 이렇게 우측으로 휘는 페이드 스핀이 나온다고 해서 고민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분명 대부분 어, 슬라이스를 고치거나 in to out으로 쳐내기 위해서 close 스탠스를 선단 말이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우리 스탠스를 따라서 스윙 패스가 나오기 때문에 드로우가, 드로우 스핀이 걸려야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왜 슬라이스 또는 full fade shot이 나오게 될까요? 단순한 원리입니다. 제가 똑바로 선 상태에서 out to in의 스윙 궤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것을 close 스탠스로 바꾸게 되면 in to in 궤도에 근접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일단 오른팔이, 오른 어깨가 뒤로 스탠스를 따라서 뒤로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덮어친다 해도 in to in 궤도에 근접하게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십니다. 이대로 갈고 닦아서 페이드 구질로 쭉 가느냐, 아니면 스탠스에 맞게 교정을 통해서 드로우 구질을 만들어내느냐, 이렇게 두 가지의 선택의 기로에 서시게 되는데, 뭐 페이드라고 해서 솔직히 나쁜 구질은 아니죠. 하지만 대부분은 드로우성 구질로 스윙 교정을 하고 싶어들 하세요. 이제 오늘 제가 짚어드릴 내용은 그렇게 뭐 어려운 복잡한 내용은 아닙니다. 스윙 궤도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수정이 된다 라기보다도 딱 한 가지만 짚어드릴 건데요. 저희 구독자님 뿐 아니라 이런 비슷한 증상들을 갖고 계신 분들도 오늘 내용 들으시면 아마 이 스탠스에 맞게끔 스윙 궤도를 교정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사실 이 스탠스라는 것이 스윙 궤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스탠스가 이렇게 빠지면 우리 어깨 정렬선도 같이 이렇게 뒤로 빠져요. 스탠스만 조정하고 어깨를 정면을 본다면 무용지물이겠지만 대부분 스탠스에 맞춰서 어깨 정렬선도 맞추시잖아요. 이렇게 되면 스윙 궤도도 이 선을 따라서 가는 것이 맞는데, 이때 더 중요한 것은 내 손의 위치예요. 내가 in to in 스윙을 가지고 있다.
Out in 스윙을 가지고 있다, in to out의 스윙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양, 그립을 잡은 양손은요, 내가 어드레스 때 놓아두었던 그 위치 그대로 들어와서 최대한 그 위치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헌데, 헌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께서 많이 가지고 계신 게 오른발이 앞으로 살짝씩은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 때 세팅해 놓은 이 위치를 임팩트 때 그 안쪽으로 더 갖고 들어오긴 사실상 힘들어요. 헌데 반대로 이 초기 세팅 값보다 손이 앞으로 튀어나오긴 쉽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긴 쉬워요. 이 손이 여기에서 여기로 튀어나온 순간부터 스윙 궤도는 급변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오른팔이 붙어야 된다. 몸쪽에 타이트하게 붙어서 임팩트 때 가지고 들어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오른팔이 여기서 붙어서 몸에 붙어서 다니면은요, 이 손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없어요. 당연히 오른팔이 떨어지게 되면 손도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죠. 자, 내 손보다 클럽의 헤드는 당연히 멀리 있기 때문에 내가 손이 튀어나오면 그만큼 헤드도 더 공하고 멀어져요. 이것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려온 과정에서 손이 이렇게 앞으로 빠졌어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쳐야 공을 맞추거나, 아니면 손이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급격히 가져 들어오지 않는 한 공을 맞출 수가 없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 스윙 궤도나 구질을 교정을 할 때는 손의 위치를 이렇게 유지시켜 주는 것을 가장 먼저 선행이 돼야 돼요. 이게 선행이 돼야 돼요. 이 어드레스 때 세팅해 놓은 이 손의 위치만 잘 유지해 주셔도요, 내가 in to in이든 out in이든 in to out이든 거의 유효 범위 내에 큰 휘어짐 없는 구질을 만들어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저도 지금 제 상태가 약간 허리가 지금 안 좋은 상태예요. 부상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살짝 앞으로 튀어나옴에도 불구하고 저는 다른 건 신경 안 썼어요. 그대로 내가 어드레스 때 유지했던 손 위치 그대로 놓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튀어나오니까 살짝은 빠졌겠죠. 그래서 약간 페이드 스핀이 걸리긴 했지만 공을 페어웨이에 안착시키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구질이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스윙 궤도가 완벽해서 이런 구질이 나왔을까요? 저는 스윙 궤도를 그릴 때 다른 건 생각지 않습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그 올라간 길 그대로 내려와 주는 과정에서 오른팔이 떨어지지만 않으면 내가 얘를 굳이 이렇게 만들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위치 그대로 돌아 들어온다는 거예요. 수치상으로는 몇 도 몇 도가 뭐 out in으로 빠졌다, in to out으로 빠졌다라고 판독은 가능하겠지만 그것들은 결코 유효 범위를 벗어난 위험 구간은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이 위치만 지켜주는 걸로 하고요. 클로즈 스탠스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똑같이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스탠스에 따라서 자, 자연스럽게 in to out으로 빠져가지고 드로우 스핀이 걸리고요. 이번엔 반대로 페이드를 쳐볼게요. 오픈 스탠스로 서고요. 똑같이 오른팔을 붙여서 그 위치 그대로 가져다 놓겠습니다. 보시면 다른 어떤 스윙 궤도에 변, 변형 없이, 변형 없이 저는 스탠스 조정만으로 손 위치만 제자리에 가져다 놓겠다, 오른팔만 몸에 붙이겠다 했는데 스탠스의 방향에 따라서 페이드 스핀이 걸리고 드로우 스핀이 걸렸어요. 이 그 수많은 레슨들이 이 오른팔을 몸에다 밀착시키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 자체도 자, 이 위치로 돌려놓기 위한 겁니다. 이 팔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순간 얘는 그냥 자동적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손이 빠져 있는 상태니까 얘를 맞추기 위해서는 손목을 이렇게 꺾게 되거나 몸이 서거나 급격하게 안쪽으로 당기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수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느낌을 잘 모르시겠다 하면 약간 우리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클로즈 스탠스를 서신 다음에요, 백스윙을 하고 오른팔을 붙여서 허벅지 앞에 완전 타이트하게 갖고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가져오세요. 그렇게 해도 그래도 약간씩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최대한 이쪽으로 타이트하게 갖고 들어온다라도 이렇게 밀려날 거예요. 밀려나도 우리가 초기에 세팅했던 값보다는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이루어지게 되니까 인사이드에 가지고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쳐내는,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치는 연습을 먼저 해주세요. 이게 익숙해져야 풀스윙에서도 어떤 궤도에 변형 없이 내 몸 앞에서 타이트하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이제 구력이 오래되실수록 예, 스윙 교정에 대해서 약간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스윙 교정이라는 게 초급자분들께는 손댈 것이 너무 많아서 전체적인 스윙 교정으로 보이시겠지만 중상급자 정도 레벨 되시는 분들은 어느 하나만 딱 짚어줘도 모든 게 실타래가 다 풀리듯이 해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일단 전반적으로 클럽을 다루는 능력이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돼 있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교정 속도는 초급 때 받으셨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요. 금방 적응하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걸 아는 상급자 분들은 one point 레슨을 주로 받죠. One point 레슨. 근데 one point 레슨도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급자 분들 같은 경우는 아 그래 맞아, 내가 알고 있던 거야, 아 이거였지 하는 내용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결국엔 돌고 돌고 돌아가다 보면은 기본적인 걸로 돌아와요. 오늘 말씀드린 것도 기본적인 겁니다. 네. 어드레스 때 손 위치와 임팩트 때의 손 위치가 최대한 동일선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것도 상당히 기본적인 부분이잖아요. 뭐 자동차로 예를 들자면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듯이요. 결국에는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온갖 잡다한 화려한 기술들을 다 투입을 시켜도 근본적인 것, 기본적인 것이 해결이 안 되면 그 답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기본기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하시다가 안 되시거나 막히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다만 이 요즘 문의가 많아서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릴 테니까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